프렌즈팝 십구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개의 지도만 내려주면 되는 스테이지라서 중앙을 위주로 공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세로 줄무늬를 활용해서 공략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최대한 아래에 있는 벽을 빨리 제거하는 것이 깨기 위한 한 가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됐다. 이런 콤보가 필요해요. 세로 줄무늬나 아니면 뭐 삼, 삼각형이나 뭐 특수 캔디 더하기 줄무늬 같은 걸 <clears throat> 해주셔야 한 번에 내려줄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렇지 않으면 조금 움직임을 낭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